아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전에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 드렸는데, 어, 우리도 또 이 시간 또 신나게 또 하나님 앞에 예, 찬양 드릴 건데, 우리 한번 모여볼까요, 이렇게? 자, 네.
오이지.
자, 네, 모여, 모여주세요. 밑에 또, 밑에 계신 분들 뭐 하시나요, 지금?
지금요?
네.
다 밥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권이, 권이 재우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또 즐겁게 우리가 또 박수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입시다. 이렇게 모입시다. 우리 사람 별로 없는데 왜 자꾸 안 와? 하지마 왜 안 오는 거야? 우리 오전에 우리 박수 쳤던 것처럼 박수 치면서 우리 이 시간 신나게 한번 할까요? 다 목걸이 한번 걸고 딱지는 일단 실컷 치게 해드릴게요. 자, 이, 이 시간 구원열차 우리 타고 한번 하나님 앞에 빵빵 하면서 달려가 봅시다.
아까 불렀지 않나?
또 부르면 되죠? 어, 그래요? 또 다른 거? 일단 다른 거 부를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빵빵 태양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나는 필요 없어요. 주님 성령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빵빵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 하나, 둘, 셋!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끄끄 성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아. 하나, 둘, 반대로! 다 필요 없어요. 주님 성령 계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 우리 영광으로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빵빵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살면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대신에 나는 염려 없어요. 빵빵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박수! 자, 그 다음 곡은 너는 꽃이야.
아, 똑같은 거야!
어? 어, 똑같은 거 해야죠, 찬양을. 자, 찬양합시다.
빠르게 빠르게 너무 느려요. 아, 네, 좋아요. 그리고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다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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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요. 이거 너무 그 자, 박수! 오케이, 자, 다시. 아, 좋아요. 그리고 목사님 그룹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님 그룹 봐봐, 하나님 그룹. 그룹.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한번 해봐요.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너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하나 둘 셋, 너는 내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후! 박수! 그리고 아니, 괜찮아. 내 하나 그리고 한 번 더. 가만히 바라봐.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너의 손을 잡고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하나 둘 셋, 너는 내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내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 예쁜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하트, 하트. 요즘 하트 어떻게 하죠? 요즘 하트 이렇게 이렇게 하 이렇게 하 이거요? 이렇게 하던데요?
이거 아니에요?
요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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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맞습니다. 이렇게. 아, 역시 아, 삼단 하트도. 자, 아름다운 마음들이라는 찬양 아세요? 다들? 어? 어, 진짜?
아, 알아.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이 찬양 몰라요?
알아요.
우리 한번 신나게 한번 먼저 불러보고 어, 같이 율동 한번 해볼까요?
네.
되게 쉬운 율동이야. 알죠? <laughs> 야, 아니라고 하면 나 당황스러워. 해줘야 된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 네. 자, 한번 해볼게요. 빨리. 하나, 둘, 셋, 넷. 아름다운 마음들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 둘, 셋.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름을 외워가지 사랑해. 같은 시집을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짝을 지어야 돼요. 짝을. 짝을. 자, 자, 목사님 도와주세요. 자, 자, 아, 오시면 돼요. 네, 앞에 나와서 도와주시면 돼요. 봐봐요. 이게 원래는, 아, 나는 선생님들도 알 줄 알았는데, 혹시 목사님 아세요? 혹시? 스텝 밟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짝이, 짝이에요. 아니, 목사님 왼발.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 아, 주의, 주의 은혜, 아니요, 아, 주의 은혜, 이거, 나누며 쿵짝, 쿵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요. 이렇게. 잘 봐봐요. 자, 한 번만 해볼게요. 빠르게. 자, 해보세요. 빠르게, 빠르게. 바로요. 하나, 둘, 셋, 넷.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아니, 할 수 있어. 자, 우리 stand up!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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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아, 어, 한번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쭉 안 쳐도 돼. 그냥 이렇게만 해도 돼요. 이렇게.
아, 오케이.
자, 자, 한번 해봐요. 여기 잡고.
통화로 할게.
빨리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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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요. 빨리. 하영이, 하영이 준비한대, 빨리. 아, 저, 뭐, 빨리. 자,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해봐. 빨리 와봐. 자, 하영이랑 할래? 나랑 할래? <laughs> 자, 빨리 한번 해봅시다. 어, 잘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한번 해봐요.
구경하고 있을게요.
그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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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나도 뒤로 갈래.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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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음.
그죠, 자, 근데 왼발, 오른발이에요.
네.
돌 바, 많이 돌잖아요? 바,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돼. 예.
네.
아, 오케이.
자,
숭어 화이팅!
자, 해봅, 해봅시다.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영아?
몰라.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안 하길 잘했다.
아니요, 이거 지금 겨울수련회 때 했죠? 그쵸?
네.
오늘 요번 겨울수련회 때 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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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laughs> 수련회 때 갈 겁니다, 이거.
어?
이거는 제대로 갈 겁니다. 알겠죠?
네.
선생님 연습시켜야 돼요, 이거.
연습해오자.
네.
연습해오자.
이게, 이게, 이게 상당히 취미 활동이 엄청 좋은 그런, 그러니까 미리 방지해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 찬양은 나는 예배자입니다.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완전한 하나님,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할게요. 나는 하나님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말씀 어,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어, 다 같이 모르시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 쌓기를 그쳤더라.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기쁜 날 주시고 우리 아이들 음, 하나님의 어, 말씀을 어, 정말 사랑하고 그 가운데 기쁨 있게 하시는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어, 정말 오전 가운데서 함께 해주시고 많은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기쁨이 넘칠 수 있게 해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어린아이 그 순수함이 어, 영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네.
노아의 방주 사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할 줄 알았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렇게 심판으로 물로 해서 홍수로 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면 이제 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 잘 살아야죠.
아주 잘 살아야죠.
그렇죠? 순종하면서 잘 살아야죠. 다 그럴 줄 알았죠. 모두 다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잘하고 그 다음에 찬양 잘하고 이렇게 살 줄 알았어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사람은 또 죄를 짓게 돼요. 하나님보다 자신을 사랑하게 되죠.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려고 해요. 또 하나님보다 자신을 폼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뭐죠? 바벨탑 하나님보다 더 제목입니다.
하나님,
자, 여러분, 왜 인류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영어, 중국어, 왜 그럴까요? 오늘 그 해답이 나옵니다. 자, 우리 성경을 읽어요. 한국말로 어떻게 읽죠?
우리 성경을 읽어요.
자, 이건 어떻게 읽겠습니까?
Let's the Bible.
오, 이건 어떻게 읽겠습니까?
你小吧。
우멘도시 병화라고 읽으면 됩니다. 아, 찡화.
지나.
우멘도시 찡화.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읽을까요?
그런가
오, 레오모스리 비브리아. 맞아요? 비브리아. 어. 어느 나라 언어예요?
이탈리아.
아, 스페인어입니다. 네. 각각 다른 어, 의미는 같지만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 오늘 이야기에 나와요. 자, 노아가 셈과 함과 야벳이 자녀가 있었죠. 그쵸? 처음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되죠? 셈도 결혼하고 함도 결혼하고 야벳도 결혼하고 그러면 이렇게 늘겠죠. 그쵸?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늡니다. 처음에는 작은 가족 범위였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한 무리가 되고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도시가 되고 또 어떻게 되면 나라가 되겠죠. 세월이 지날수록 인구는 급격히 많아질 겁니다. 또 이때는 굉장히 오래 살았어요. 예, 사람이 일찍 죽지 않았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오래 살다 보니까 인구는 점점 늘겠죠. 세월이 지날수록 노아의 그 약속, 하나님과 했던 그 약속은 점점 잊혀지겠죠. 사람들은 집도 짓고 마트도 짓고 호텔도 짓고 점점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게 생겼어요. 더 좋아하는 게 생겼죠. 여러분들은 뭘 더 좋아하십니까?
하영이는 아이폰? 아, 하나님보다는 아니에요. 그쵸? 또 뭐가 있을까요? 게임? 아, 하나님보다는 아니죠. 그쵸? 어. 중요한 거는 하나님보다 이들은 더 높이고 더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바벨탑을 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짓기 시작하죠. 처음에 일 층 면적으로 지었어요. 이 크기가 어느 정도 크기일까요? 축구장보다 조금 더 넓은 크기. 구십일 미터, 가로 구십일, 세로 구십일. 어마어마한 크기죠. 밑이 그 정도 크기라면 올라가는 데가 얼마나 큰지 알겠죠? 자, 또 이 층을 짓네요. 처음에 모였던 사람보다 이 층을 지을 때 더 많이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왜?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높은 탑이 되겠죠. 사람들은 점점 더 모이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죠. 어떤 사람들은 나 자신의 기술과 나 자신이 더 높게 올라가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탑 앞에서 이렇게 제사를 지내게 되죠. 하나님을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탑에 대해 제사를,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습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과학과 문화와 모든 면에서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존재하는데 그것보다 더 높은 것을 스스로 만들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우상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물로 심판할 것이다. 근데 물로 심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되죠? 물로 심판하면 왜 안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노아에게 약속을 했죠. 무지개 언약을 통해 가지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물로 심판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그들에게 벌을 주시죠. 그 벌이 언어를 각각 다르게 만드셨어요. 그 순간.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한마디로 제가 하영이한테 어, 빵 좀 사줄래? 라고 했는데 하영이는 빵을 사주지 않고 뭘 사줘요?
아이고 아이고.
어, 말고 말고 사주고. 예. 그 다음에 하은이한테 우리 같이 공부하러 갈까? 그랬더니 어디로 가요?
그렇다고 나고.
어, 그쵸. 딴 데 가고. <laughs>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어, 우리 한층 더 지을까? 했는데, 여기는, 그래, 난 집에 갈게. 이런, 이런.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게 되죠. 모든 사람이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뭉쳐있던 사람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그 마음 때문에 흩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벨탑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모든 나라에 곳곳에서 여러 가지 언어들, 여러 가지 문화들, 여러 가지 모습들이 생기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하나님보다 더 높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있으면 돼야 돼요?
음.
안 되죠. 어, 하나님보다 높게 생각한다는 것은 다 우상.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창조하신 이유 중에 가장 싫어하는 건 뭐냐? 하나님보다, 창조주보다 높게 생각하는 것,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귀하게 생각하는 것 정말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나의 가장 우선, 가장 먼저, 가장 높은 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시고 어, 바벨탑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보다 더 높게 생각하는 게 뭐가 있는지 생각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상으로 뭘 삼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가장 나에게 높은 분, 가장 위대한 분, 가장 멋진 분으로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잠시 십오 분 동안 분반하신 다음에 게임 바로 이어서 하죠.
네.
예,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딱지치기 많이 준비하셨죠? <laughs> 알겠습니다. 분반 공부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나 빡치게 노래였어.